짠! 근데 너 아까 김 대리님이랑 무슨 말 한 거야?
아, 그거 별거 아니야.
뭐야, 뭔데?
아, 진짜 별거 아니야.
아, 무슨 얘기 했는데?
너야말로 김 대리님이랑 뭐 있어? 요즘 계속 붙어 다니던데.
아니, 그냥 좀 친한 거야.
그래도 계속 그렇게 붙어 다니면 사람들이 오해해. 오늘 아침에도 부장님이 물어보시더라니까?
부장님이? 아, 진짜 억울하네.
음, 그래? 그럼 아무 사이 아니라고 하니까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. <laughs> 아, 김 대리님이 나 좋아하는 것 같아.
<laughs> 왜?
아니, 얼마 전에 나 아파가지고 반차 쓴 날 있잖아. 그날 집에 갔는데 장문의 카톡이 온 거야. 그리고 죽 사 먹으라고 기프티콘도 보내줬다니까?
<laughs> 야, 진짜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어떻게? 한번 꼬셔봐?
<laughs> 어, 아, 나 엄마한테 전화 왔다. 아, 나 오늘 엄마 만나기로 했었는데 깜빡했네. 먼저 가야겠다.
야, 어디가?
미안, 미안.
김 대리님이 보재?
어? 아, 뭔 소리야.
방금 핸드폰에 김 대리님 뜨는 거 봤어.
어, 나 대리님 만나.
언제부터?
얼마 안 됐어. 근데 대리님이 너한테 그렇게 행동한 거야?
아니, 그
설마 너한테 고백도 했어?
집에 방향이 비슷하다고 몇 번 데려다 줬어.
집에를 데려다 줬다고? 걔네 집 양재라 너랑 집 방향이 다른데? 아, 아, 이 새끼 그냥 신입들 다 꼬시고 다니네. 그중에 나 먼저 낚아챈 거고.
아, 아니, 나는 너랑 사귀는 거 진짜 몰라서. 아, 그러니까 얘기 좀 하지. 야, 야, 연락해.